자, 이어서 하겠습니다. 자, 두 개 이상의 주어. 자, 어, diagramming 하다 보면 주어가 두 개가 나올 수 있잖아요. and라고 연결하면 주어뿐만이 아니라 어, 보어도 그렇고 목적어도 그렇고 두 개가 나올 수 있어요. 근데 어, 두 개가 나오는 거를 이 문장선에서 어, 이렇게 and를 쓰면은 어, 나중에 보기가 힘들어져요. 그래서 두 개를 쓸 때는 두 개가 이렇게 합치는 거 and나 or 이런 거 쓸 때는 어떻게 쓰느냐 그러면 표를 이렇게 만들어 줍니다. 그리고 다이어그램을 그 다음에 여기다가 점점점점점점 해놓고 그 위에 and를 써줘요. 그러면 이게 훨씬 더 보기 좋습니다. 그래서 주어 하나, 그 다음에 이렇게 써주고 어 그러면 주어가 세 개 있으면 어떻게 써주죠? 뭐 하나 더 그으면 되죠. 이렇게 이렇게 그어서 네, 점점점점점 연결, 연결해 주면 되냐. 그러면 and는 여기 없겠죠. 여기는 컴마, 여기가 and가 있겠죠. 에이든, 애나, 앤소니. 자, 이렇게 계속 늘어나, 늘어나게 써주면 됩니다. 자, or도 마찬가지라 그랬어요. and, or 이런 거. 여러, 그러니까 여러 개가 나열되는 것. 자, 이런 거는 자, 이런 형태로 만들어서 점점점점 연결해주고 그 위에다가 연결 어구를 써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자, 그러면 보어는 한번 볼까요? 어, 요것도 헷갈리실 수 있겠네. 자, 자, she is happy. 자, 이 형식이 아직 안 갔지만 보어를 쓰실 때는 이렇게 사선으로 써줘요. 왼쪽으로 기울어지게끔. 대신 이제 문장 밑으로 내려오시면 안 돼요. 자, 그래서 이런 형태로 씁니다. 네. 그래서 여기가 보어 자리, 동사 자리, 주어 자리. 근데 아까 보어도 두 가지가 올 수 있다고 그랬죠? 예, 그럴 때는 어, she is happy and hungry. 그러면 happy하고 hungry 두 개가 있는데 어떻게 써야 되느냐? 그럴 때는 아까 여기 말씀드렸죠? 예, 이렇게 선을 붙여가지고 자, 이번에는 주어는 이렇게 붙이고 보어는 이렇게 붙이고 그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붙이시면 되죠. 그 다음에 공통적으로 들어가는 거니까 앞에 이렇게 붙여주시고 네, 이렇게 붙여주시면 돼요. 자, 이게 처음에 되게 어색한데 자주 하다 보면 금방 보입니다. 예. 사실 어, 여기 아까 엑서사이즈 사 번 사실 이게 어, 처음 하시는 분들은 어려울 수도 있으세요. 예, 하지만 어, 이렇게 앉으셔가지고 자, 주어 동사 아, 이렇게 전치사 이렇게 이렇게 묶어 보시고 예, 어, 뭘 이렇게 수식하나 예, 뒤에 답지 있으니까 한번 연구를 한번 해보세요. 예.
그래서 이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어, 이 클래스는 생각을 하고 하는 영어예요. 그냥 어, 옛날처럼 외우시면은 잘 안 되십니다. 예, 별로 이렇게 해봤더니 저도 이렇게 도움이 안 돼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왕 하시는 거 예, 생각하면서 하셨으면 좋겠어요. 자, 여기 두 번째 것도 the man, 그 다음에 어, the, 어, the woman. 자, 요거 근데 and 연결했다. 뭐 어떻게 하겠어요? 자, 요렇게 요렇게 연결. 자, 뭐 보시면 뭐 이렇게 제가 설명을 더 구체적으로 안 해도 예, 하다 보면 아실 겁니다. 자, 그러면 동사도 두 개 쓸 수 있죠. 그렇잖아요. 여기 예문 볼게요. Anna come in and left. 애나가 왔다가 떠났다. 이렇게 두 개 쓸 수 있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써야 된다? 그렇죠. 애나 써주고 두 개니까 요걸로 연결해 준다 그랬죠? 요렇게 예, 왼쪽 삼각형 있는 거, 예, 요걸 연결해 주고 여기다가 동사 두 개를 써주시면 됩니다. 자, 요 come in 같은 경우, 자, 요거는 어, 어, 수식 안으로 들어오는, 자, 요거 in을 부사로 봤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수식어구로 예, 써줬습니다. <clears throat> 자, 두 번째 게 더 깔끔하겠네요. We walked and talked. 우리는 걸었고 얘기했다. 자, 그러면 자, 첫 번째 동사, 두 번째 동사. 자, 이렇게 나열해주고 and 연결. 자, 만약에 she, 어, we, we walked and talked and laughed 이렇게 세 가지를 연결한다 그러면 어떻게 된다 그랬어요? 자, 하나를 더 빼죠? 빼서 여기서 laughed. 웃었다. 그리고 점점점은 여기 점점점점점. 그러면 어, 여기는 컴마가 오겠고 여기가 and가 오겠죠? 예, 이렇게 써주시면 돼요. 자, 여기서 she, 어, he got up 일어났다. 동사 하나, 그 다음에 put on 동사 두 개. 자, 어떻게 썼어요? 자, and하고 이렇게 연결해 줬죠? 네. 자, 그 다음에 두 개 이상의 형용사 부사 표시하기. 자, 그렇게 할 수도 있죠. 예쁘고 섹시한 여자. 그러면 여기 어 형용사 일, 형용사 이 여기 왔네요. 이게 모두 뭘 꾸며줘요? 이 lady를 꾸며주잖아요. 그럼 이건 어떻게 표시하면 될까요? 자, 그러면 자, 문장성 건다 그랬죠? 그 다음에 어, 주어가 뭐예요? Lady. 어떤 lady냐? 뭐 그 여자잖아요. The 먼저 써주고. 아하. 그러면 이 beautiful하고 섹시를 어떻게 수식해주면 될까? 삼각형, 어, 아까 이렇게 하라고 그랬는데 여기다가 어, beautiful.
그 다음에 여기 섹시. 이렇게 연결해주면 될 것 같나요? 어떻게 될 것 같나요? 그 다음에 여기선 is. 그 다음에 자, 보어니까 자, 모델이 와야 돼요. 그 다음에 수식해준 거 A. 자, 그러면 요, 요 처리를 어떻게 해줄까요? 어떻게 했으면 잘했다고 소문날까요? 그렇죠. 요렇게 해줍니다. 자, 이렇게 하니까 또 불편하죠? 생각해 보세요. 이렇게 해서 나눠서 주어 동사인데 형용사를 써줘야 되는데 여기서 형용사를 긋고 여기서 다시 삼각형 이렇게 하면 불편하니까 이때는 그냥 어, 이거랑 이거랑 연결해주고 자, 요 선을 and로 연결해 줍니다. 그러면 칸도 save 되고 더 확실하게 알 수 있어요. 이렇게 쓰면 틀리냐? 이렇게 써도 돼요. 그지만 이렇게 쓰자는 거죠. 왜? 더 간단하니까. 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 아이디어 좋으신 분이에요. 네. 하지만 이렇게 쓰자. 네. 자, 그러면 동사, 어, 부사도 두 개가 올 수 있겠죠? 네, slowly and quietly. 어, 천, 천천히 그리고 조용히. 그 다음에 천천히, 그 다음에 quietly 하고 and가 요거랑 and를 연결했으니까 요거는 and. and를 연결했으니까 어, 요걸 동사, 그러니까 술부, 요 술부를 해석할 때는 천천히 그리고 조용하게 걸었다. 자, 요런 수식 관계가 되는 거죠. 예. 그래서 아, 부사 두 개. 그럼 세 개 하면요. 만약에 어, Alex 어, walked slowly, 그 다음에 컴마가 와야죠. 컴마 quietly, 컴마 그 다음에 and 뭐가 와야 돼요? 어, 하나 부사 더 써치자. 조용히 어, 어, 천천히 조용히 그 다음에 어, 어떻게 sadly 한번 쓸까요? 우울히 걸었다. 자, 그러면 어떻게 써요? slowly, quietly, 그 다음에 하나 더 그어서 여기 sadly 세 개 긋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는 컴마, 아, 여기는 and가 오겠죠. 네, 이런 식으로 표시하면 됩니다. 자, 그러면 또 전치사도 두 개 올 수 있죠? 어떻게? In the morning과 at night 두 개 왔잖아요. Adam work out in the morning and night. 자, 아담이라는 사람은 아침과 저녁에 일합니다. 자, 현재 시제 썼어요. 늘 그렇게 일하는 거예요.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두 개의 전치사 구를 써주고, 자, and를 써서 이렇게 선을 긋고 연결합니다. 만약에 이 선이 보기 싫으시면 점점점점점점으로 하셔도 돼요. 예, 뭐 크게 상관없어요. 나만 알아보면 되니까 예, 처음부터 약속, 약속을 그렇게 하면 돼요. 예, 이렇게 쓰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일형식, 자, 우리가 쉬운 것 같지만 여러 가지 표시하는 것, 자, 수식어구 표구, 표, 아, 수식어 표시 제가 이렇게 써놨어요. 관사, 형용사, 부사 이렇게 사선으로 긋고 수식어구를 써준다.
네, 자, 어, 이 부 어, 좀 마쳤는데요. 어, 제가 이십, 어, 늦어, 어, 아무리 많이 시간이 돼도 이십 분은 안 넘기려고 해요. 근데 어, 이거 얘기하다 보니까 시간이 금방금방 가네요. 네. 자, 수고하셨습니다. 우리는 다음 이 형식에서 또 뵐게요.